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정도면 됐겠지? 시작하겠습니다. 됐어. 지금 에펙 쓰는 사람들은 노가스에다 이 정도면 됐겠죠? 됐어. 유닛을 골라주면 저는 TRG입니다. 에픽 대변인 오셨네요. 아, 오늘 토요일이잖아. 토요일이어서 사람 많은 거야. 토요일은 사람 많아서 그래. 어쩔 수 없어. 에픽 데뷔를 결국 하셨어. <laughs> 됐어. 자, 갑시다 여러분. 왜 리버라는 거지 님은? 아니, 리버는 이하야. 아니지. 하라메요. <laughs> 됐어. 우린 위로 올라가서 뒤통수 깔 거야 나는. 이거 서든어택이랑 비슷합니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우리는 절로 가. 수탄은 저쪽으로 던져줘야지. 아무도 없군요. 저는 여기서 대기 타겠습니다. 시스템크로. 우리 팀 죽었나요? 됐어. 죽었어. 저는 여기 있는 사람 죽였습니다. 게이트. 여기서 수류탄 던지셨어요. 제가 가리키는 곳에 질럿이 수류탄, 류탄입니다. 뭐야? 헐, 죽었어. 아, 세상에. 어떤 놈이야. 야, 어디서 가만히 있으면 폭탄 설치돼요, 이건? 우리 팀 다 죽었나? 누구 살았지? 우리 팀에 누구 살았어요? 돼지고기니 안녕하세요. 오신 김에 추천과 즐겨찾기 눌렀어요. 아이고, 리버가 어딨지? 우리 팀이 안 보여. 다 죽었나봐. 왜 안 보여? 리버가 아니, 왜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우, 여러분들 오신 김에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아, 사다리방이네요. 그럼 사다리방 여기 올라가서 할 게 없잖아. 근데 폭탄을 아까 전에 러커가 있었는데 제가 스캔 뿌려볼게요.
Not enough energy.
아, 150이네. 좀 비싸네요. 방풀이라고요? 에이? 방풀이 뭐지? 야, 폭탄을 빨리 설치해. 그래야 빨리 되지. 여기 lurker 있었어. 여기 lurker 있어서 조심해야 돼. lurker 있어서 스캔도 있으니까 스캔 뿌려. 스캔에 뿌리고 찾아보고 없으면 폭탄을 설치해. AK는 한 방이면 죽을 것 같네요. 지금 저는 1킬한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 우리야. <laughs> 아, 이거 보세요. lurker 있었죠? 이하야, 폭탄 설치하고 거기 가만히 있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야, 야, 리버 죽여! 뭐하냐? 킹 굴빈이 안녕하세요. 오신 김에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방금 뭐 한 거야? 아, 방금 뭐 하는 거지? 채팅하다 죽었대. 됐어? 이 정도면 됐겠지? 아, 괜찮아. 실수할 수 있는 법이지. 그래, 사람들은 실수하는 법이요. 방제 대천사 비번 123 123 이겁니다. 방제는 대천사, 비번은 123 123, PC 서버입니다. <clears throat> 됐어. 내려갑시다. 여기서 방제 대천사 비번 123 123입니다. 잠깐만. 아, 아까 수류탄이 어어어어, 안돼! 죽어! 죽어! 안돼, 내 수류탄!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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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부족이었군. 아, 너는 왜 리버를 하는 거야? 아, 리버를 왜 하는 거지? 안 좋은데? 리버를 왜 하는 거야, 지금? 됐어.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네, 젊은이님. 왜요? 이따가 제가 만든 맵으로? 그럼 알겠어요. 아, 일단 한 10시쯤에요? 아, 10시쯤에 알겠습니다. 아, 난 좀 이따 10시에 치킨이나 먹어야지. 오, 더블 킬 했어. 폭탄은 설치했는데 더블 킬이야. 이건 안 보이는데? 이건 스캔으로 볼까? 이러면 만약에 아무도 안 오면 이건 이기는 거야. 아, 이거 빨리 해체해라. 아유, 지고 있네요. 지금 아리카통님이 귓속말로 <laughs> 이상한 발언을 한다. 아이고, 이건 해체하겠네. 어쩔 수 없겠다. <clears throat> 해체하겠네. 아유, 졌겠다. 자꾸 지고 있네. 아, 이렇게 된 이상
미션 실패.
아유,
블루팀 승리.
다른 걸 해야겠어. 마린? 그래, 마린이었어. 내가 잘한 게 마린이었지 아마도? <laughs> 귓속말 거부해놨대. 됐어, 가자. 나 이번엔 마린이에요. 제대로 할 거야.
이번엔 제대로 해야지. 아, 가자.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숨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갑시다. 그래 안 죽거든. 잠깐, 여기서 수탄 던져봅시다. 혹시나 모르니까. 뭐야? 안 돼! 아, 또 죽다니. 이걸 또 죽었어. 아, 저 젊은이 내 방송 보면서 던지는 것 같아. 아, 너무하다. 내 방송 보면서 던지는 것 같잖아. 아, 넌 춘천도 안 누르는 새끼. 어? 야, 아, 너 보러 하고 있었어요? 아, 다음에 골랐으라고요? 알겠어요. 죽겠는데? 우리 큰일 났어. 아, 보면서 던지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아, 그러는 것 같아, 왠지. 그래요? 아, 그래? 저글링이 있고 여기서 숨어있다가 해체할 때 죽여버려. 그게 가장 좋은 최선이거든, 지금? 최선이야, 이게. 그냥 숨어있다가 죽여버려. 아, 내 생각에 이거 방송 보다가 방송 보면서 죽일 수도 있겠어. 조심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해체하겠지? 자, 가! 죽여, 죽여! 죽여! 아, 보고 있잖아. 그래, 다른 데 숨어있어. 그래, 구석에. 아, 나 이런 쉣. 방송 다 보네. 아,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나 화났다, 지금. 엄청 불리한데, 이거? 아, 이건 저 엄청 불리한 상황이네, 지금. 큰일 났네. 이 비디오 이거 화면 줄이는 게 있나? 이거 뭐지? Gamma correction. 됐어. 이 정도면 됐겠지? 줄여야겠다, 일부러. 걔 나을 것 같아. 아, 이거 업글 없는 버전입니다. 노가스를 했지. 이래야 좀 공평하니까. 저 가자. 아, 상거리군. 잠깐, 수류탄이 날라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자.
분명히 여기 저 있어. 저 새끼 안 죽어! 죽어! 죽여! 그렇지. 잘했어. 폭탄 거기다 설치를 해버려. 얼른 얼른 거기 폭탄을 설치해버려. 뭐하니? 얼른 폭탄을 설치해버려. 폭탄 설치해. 폭탄 설치하라고 뭐하는 거야? 아, 폭탄 설치하니까. 법불빈님 안녕하세요. 오생님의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아니 뭐하는 거야? 아니 이님은 폭탄을 설치하라니까 폭탄을 설치하네. <clears throat> 빨리 폭탄 설치해. 그래서 이거 두 배속으로 갈 거야. 두 배속도 괜찮은 것 같아. 띄우지 말라는 거지 이건. 보나마나. 보나마나 뭐 띄우지 말라는 거겠지 뭐. 아, 리본이 거기서 됐어. 죽여버려. 오, 안 죽었어. 이야, 세상에. <laughs> 대박이군요. 일단 내가 시야가 있기 때문에 요걸 이용하세요. 내가 죽었잖아 이미. 이걸 이용해. 그게 나을 것 같아. 여기도 야, 뭐하냐? 그 시야 다 보여. 죽으면 시야를 남긴다. 이거를 적절히 활용해야 됩니다. 그래야 좀 수월할 수 있는 거야. 어차피 이겼어. 이거 폭탄 해체 못해. 밑에 대기 타요. 이제 수류탄으로 날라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이겼는데 어차피 뭐 이겼어 이번에. 이번에 이겼습니다. 골리앗이 좋긴 좋구나. 네, 그건 뭘 하냐고요? 어떤 걸 알아요? <clears throat> 저거 풀톱 무적이니까 뭐가 무적이에요?
Target designated. Confirmed.
뭐가 무적이라는 거죠?
Target designated. Acknowledged, HQ. Navcom locked.
그게 가능해? 아니 길막을 못하잖아. 그거 어떻게, 아 잠깐만,
Go ahead, TACOM.
어떻게 길막을 하는 거지?
Systems functional. Acknowledged, HQ. Navcom locked.
내 생각에 러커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잠깐만! 우와! 야, 방금 뭐냐? 야, 잠깐만. 어이가 없네? 야, 폭설하고 보님 여기 폭설하고 이 시야로 폭탄 해체할 때 죽여버리세요. 보님, 지금이에요. 보님 설치하고 제 시야를 이용해서 죽이세요. 그게 나아요. 좋아요. 이제 시야를 이걸 제 걸 쓰세요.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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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안 돼! 아, 쳤어.
하, 이게 뭐야. 하하. 아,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너 리버 좀 그만해, 이하야. 어? 너 자꾸 왜? 아유, 삼각청년이 안녕하세요. 오신 김에 추천과 즐겨찾기 눌렀어요. 나 화났어. 딴 거 할 거야. <clears throat> 나 딴 거 해야지. 치킨 왔다고. 치킨 왔다고 나갔어. 역시 치느님의 위험이야, 저게. 와, 치느님의 위력인가요, 저게? 자, 이제 역전해야죠. 3대1인가? 죄송하지만 저희들이 승리 좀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진다면 저희는 <laughs> 이거를 접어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 오겠군요. 아, 이건 억울 없는 판이기 때문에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아유, 치킨, 뭐야? 죽은 거야? 아니겠지? 오! 오! 됐어! 어때요? 정말 쉽죠? 죽였어. <laughs> 됐어. 야, 나 좀 도와줘봐. 내가 boosting 지원 좀 해줘. 나 좀 올라가게. 이하야, 나 boosting 지원 좀 해줘. 이하야? 그렇지. 여기 올라와. 그렇지. 고마워. 이게 나가는 거고, 내가 여기서 홀드를 해놓을게. 폭탄 해체할 때 보이기 때문에 죽이면 돼. <clears throat> 이 상태로 가만히 있어야겠다. 아, 나 이 상태로 가만히 있을게요. BKC님 안녕하세요. 오신 김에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그 사이에 폭탄으로 죽이다니 이게 뭐야. 이야, 이 상황에 폭탄으로 죽였어. 이야, 폭탄으로 더블 킬 했는데? 야, 폭탄 해제가 조심해, 조심해. 야, 죽여! 헐! 우와, 저게 뭐야? 우리가 졌어, 3대2로. 우리가 왜 3대2로 진 거야? 이야, 3대2로 졌어.